감독님 괜찮으시면 또 얼굴 클로즈업 한번 부탁드릴게요. 잘 보시면.
그리고 저는 이거 다 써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품들 촬영하고 릴스 촬영하고 컨텐츠 촬영하는데 어떻게 찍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한번 보시죠. 이거 뭐야? 어떻게?
빛이 중요해요. 일단 구독.
대표님 응원봉 들고 있는 것 같은데.
Everyone.
아, 이미 끝나버렸다.
음. 햄버거.
난 스모크쉑.
이번 추석에는 라비앙과 함께 풍성한 선물 준비하세요. 출근했습니다. 저의 회사에서 하루 함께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어떤 거? 더마요? 더마라인?
어제 혹시 피디알엔 좀 써보셨나요?
음.
어제 보내드렸던 거였고요.
음. 음. 뭐 하세요?
저 대표님 영상 편집해요.
이제 얼굴 좀 작게 해주세요. 네. 다 어디 갔어요, 여기? 여기 어디 갔어요? 외근 나갔나? 뭐 하고 계세요?
상품 등록하고.
다들 열, 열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차가 여기 있어요. 퇴근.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열일하는 박 대표 잠실의 잔디 광장에 나와 있어요. 왜 나왔냐? 라비앙을 또 열심히 홍보하려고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빛나는 삶의 시작 라비앙 하면서 부스가 이렇게 어, 펼쳐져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라비앙 부스를 보실 수 있는데 제가 라비앙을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라비앙이라는 브랜드고요.
네.
지금 저희가 시카, 그다음에 콩두, 그다음에 이제 메린 라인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고요.
네. 네.
제 센텔라 크림 토너도 저희 이제 진정과 그다음 수분.
네.
저희 남자가 봤을 때는 그래도 아무래도 조금 간편하고 진정할 수 있는 네, 시카 라인이 조금 더 남자분들한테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남자가 썼을 때요.
대표님 one pick도 알려주세요.
저는 주렘,
아, 안녕하세요.
역시.
코렘, 그리고 저는 이거 다 써요.
<laughs>
오늘도 어, Radiance 쿠션으로 화장했고 이렇게 했습니다.
저희 저희 대표님이세요. 네.
저의 바디 관리는 오픈티아와 에스밸런스를 먹고 늘씬하게 부기도 빼고 독소도 빼고 피부도 좋아지는 이너뷰티를 매일매일 먹고 있습니다.
아, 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 얼굴과 먹고 나서의 얼굴 한번 보세요. 음, 붓기가 쫙 빠졌죠?
살이 쏙 빠지셨는데요? <laughs>
아, 맛있어. 아끼지 말고, 아끼지 말고 타라고. 룰렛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뭐가 나올지. 비늘이 하나, 둘, 셋! 시카 삼 종 샤세. 네.
원하시던 거 맞나요?
아, 나 아까 이거 나왔었어.
우와. 아, 진짜요? 대박.
여기 쭉 보시면 여러 가지 이벤트를 좀 하고 있는데 여기서 또 라비앙을 경험을 해보시고, 오늘은 제가 또 세 시 삼십 분에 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K-뷰티가 열광하는지에 대해서 신드나 언니랑 함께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그래서 저희 라비앙이 왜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재구매율 팔십칠 점 삼 퍼센트인지, 열 명이 사면 거의 아홉 명은 다시 재구매하는 라비앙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열심히 또 홍보를 하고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저도 가득 즐기고 가겠습니다.
준비 많이 하셨어요?
그냥 머릿속에 있는 뇌피셜대로 <laughs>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네, 늘 라방하는 식으로 지더 언니랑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있습니다. 지금까지 개그맨 김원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프로레나타 부스 두 번 이상, 예, 두 번 이상 등 맞대시고, 자, 양손이 조금만 떨어, 조금만 떨어주세요.
박수로 환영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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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안티에이징 스킨케어 브랜드 라비앙 대표 박현선입니다.
오, 네.
저희 라비앙의 모토가 고함량, 고기능을 피부에 정확하게 침투를 시켜서 정말 피부가 바르자마자 달라지게 만드는 게 사실 라비앙의 모토거든요.
진짜. 어, 네. 맞습니다.
그게 또 트렌드가 됐어요.
진짜.
어떤 여담에서 왜 K-뷰티가 잘 될 수밖에 없냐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는 물이 그렇게 좋대요.
네. 물이.
네. 저희는 이 원료를 정말 고함량을 정말 좋은 그레이드로 백 퍼센트를 썼어요.
네. 네. 진짜 그냥이 아닙니다.
네.
저는 스킨을 먼저 안 바르고요.
음.
이 정말 콜라겐 앰플을 제일 먼저 바르는데 흡수가 그냥 쭉 들어갑니다.
네.
탄력을, 감독님 괜찮으시면 또 얼굴 클로즈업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제 얼굴이 잘 안 보이지만 잘 보시면 제가 탄력이 좀 괜찮아요. 오 년째 매일 발랐습니다. 제가 실제로 쓰면서 느꼈습니다.
네.
내가 여기서 피부가 제일 안 좋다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laughs> 피부가 다들. 아, 세상에. 어, 감사해요. 예. 제 팬이신가요? 어, 아닌 것 같지만, 네, 감사합니다. 후기 남겨주세요, 후기.
축하드립니다.
네, 꼭 남겨주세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라비앙 많이 사랑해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셨다면 저 뒤쪽에 라비앙 부스 있으니까요. 가서 한번 꼭 체험해 보시고 상담도 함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피부에 또 콜라겐이 필요한 만큼 우리.
고생하셨습니다.
한 번만 나와? 한 번만 더.
나 오른쪽으로 찍.
알았어, 알았어.
오른쪽 턱이 더 날, 날카롭단 말이야.
감사합니다, 언니.
갈게.
언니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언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엄청 잘하셨어요, 진짜.
괜찮아요?
네.
재밌었어요?
네.
잘 들으셨다니 다행입니다. 오늘도 열일했습니다. 맨날 일하지 뭐. 계속 일해요. 지금 끝나고도 일하고 <laughs> 갈, 가서도 일하고.
아이고, <laughs> 기침을 가는.
그래도 무대 위에서 기침을 안 해서 다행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맞아요.
응, 걱정했는데.
반응도 좋고, 네.
네. 여러분, 라비앙 하세요.
그러면 여기 우리 가운데 관객분들과 뒤에 계신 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와서 또 저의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합니다. 매일 한 한두 시간 정도 샘플 테스트를 계속하고 일주일에도 거의 한 오십 개 정도의 샘플을 제가 테스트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 가지를 좀 샘플 테스트를 하려고 그래요. 짜자잔, 이게 저희 화장대예요. 거의 이제 신제품 위주들로 이렇게 제품들을 놔두고 매일매일 테스트를 합니다. 이제 거의 완성돼서 한 이, 삼 주 뒤면 만나보실 수 있는, 어, 라비앙의 거의 여섯 번째 비타토닝 앰플이 곧 출시가 되고요.
저희의 진짜 심혈을 기울인 엄청 엄청 비싼 요런 피디알엔 백 퍼센트짜리 앰플을 만드느라 얘네들도 거의 다 돼서 시월 말 정도에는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들이고요. 십이월쯤 나오는 이 디엔에이 에센스 펄 보이세요? 세라마이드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 근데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사용감 잡느라 고생을 많이 하는 아이고요. 지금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짠! 세안하고 나왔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좀비 박테리아가 들어있어서 이지에프 성분을 계속 활성화시켜주는 디엔에이 에센스를 퍼스트 에센스로 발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사용감을 보는 거예요. 끈적임도 좀 보고 그리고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하-, 하고요. 끈적임은 낮추고 보습은 up 시켰다고 써있죠. 체크를 하고 요거는 점증제를 좀 높였다고 써있고요. 그 전에 거, 어, 그 전에 마이크로 피디알엔 있죠. 그래서 점증제를 높인 부분, 약간 점도가 있, 있는 제형이랑 좀 라이트한 제형이랑 반반 발라서 피부 결의 상태를 좀 체크합니다. 그래서 쏙 들어가는 제형을 좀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타민 앰플까지 한번 발라볼게요. 요거는 조금 향도 바꾸고 이번에 비타민 C를 어, 원래 십삼 퍼센트였는데 십오 퍼센트 올리면서 좀 더 덜 예민해지게 되게 투명한 피부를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로 설계를 했어요. 저의 꿀팁은 모든 제품 하나하나가 손에 남지 않게 손이 뻑뻑해질 때까지 피부를 롤링을 해서 흡수를 다 시켜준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끌어올려주듯이 위쪽 방향으로 마사지를 해주고 림프 순환까지 해주는 이런 바르는 방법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마지막으로 항상 줄기세포 크림을 좀 많이 발라주는데 보습도 좋으면서 탄력을 더 탄탄하게 잡아줄 수 있는 게 좀 필요해서 저는 요 줄기세포 크림을 열심히 발라줍니다. 제가 어떻게 또 테스트를 하는지 보여드리고 저의 이제 일하는 일과 같은 것들을 보셨는데 현선핑으로 다시 유튜브를 했을 때 처음에 이제 일하는 스케줄, 뭐 방송하고 회의하고 이런 거 위주로 보여드렸자면 이번에는 좀 촬영하고 어떻게 소통하는지 이런 것들도 보여드리고 했는데 어떠셨나요? 조금 더 투명하고 진정성 있게 보여드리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 다음번 유튜브는 그래도 좀 삶을 즐길 수 있는 어, 음식과 와인 편으로 좀 돌아오도록 해볼게요. 그럼 저는 이만 돌아갈게요. 안녕.